동기간TV의 막내 삼촌입니다.
시우입니다.
승희입니다.
자, 오늘은 연못 2탄 들어가겠습니다. 저희가 잡아야 될 고기가 쉬리 5마리죠. 쉬리 5마리 잡기 전에 먼저 쉬리가 연못에서 생활을 잘 할 수 있게 환경 좀 만들어주고 쉬리 잡으러 가겠습니다. 자, 출발! 출발! 자, 연못 첫 번째 영상 올렸을 때 가장 많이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안전 문제, 펜스를 쳐라, 사다리 놔라, 뭐 구명조끼를 놔라, 그거 다 했습니다. <laughs> 자, 일단 펜스를 이중으로 쳤고요. 네, 그 다음으로는 구명조끼 하나 갖다 놨습니다. 그리고 또 만에 하나 모르니까 사다리도 갖다 놨습니다. 그 다음으로 수심이 너무 깊다, 너무 위험하다 해서 약간 물도 뺐습니다. 근데 여기서 더 빼게 되면 또 고기가 살기가 쉽지 않아서 적당량만 뺐습니다. 일단 쉬리 서식할 수 있게 만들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쉬리는 보통 물살에서 자갈밭이나 바위 틈 속에 들어가서 생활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잔자갈을 좀 깔아주겠습니다. 자, 물살을 쉬리가 좋아하기 때문에 여과기 하나 담가놔서 물살을 만들어 주겠습니다. 그리고 물살을 만들어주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는 물살을 좋아하는 고기 때문에 만들어주는 거고, 두 번째는 그 뒤쪽으로 물이 살살살살 흐르게 되면 그쪽이 산란터가 됩니다, 고기들의. 자, 요거를 담가서 설치해 주겠습니다.
이거 물살이네요.
세지? 그래도 세.
네.
어우, 날라갈 것 같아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거 물 뜨거운 거 아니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아니거든요. 이거 되게 차가워요, 저 지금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정집에서 수돗물 온도가 한 22도, 23도 정도 됩니다. 자, 여기는 과연 몇 도인지 재보겠습니다. 현재 20, 막 내려가죠. 자, 대략 18도 정도 나옵니다. 그러면 물고기들이 생활하기 굉장히 좋은 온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쉬리 잡으러 가기 전에 저희가 제일 처음으로 넣었던 고기 버들치 이렇게 이름표 달아줬고요. 이렇게 팻말도 만들었습니다. 연못 속 친구들, 겁나 친구들 많아지겠죠. <laughs> 그리고 제일 처음으로 버들치가 잘 크고 있는지 굉장히 궁금들을 하실 텐데, 어제 저희가 영상 찍어 놓은 게 있습니다. 그거 한번 보고 가시죠.
오, 오셨죠? 자, 그럼 저희 쉬리 잡으러 갈게요. 가자! 가자! 아, 쉬리 잡으러 계곡으로 왔습니다. 아, 어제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물살이 굉장히 셉니다. 아, 잡기에 좀 어려움이 있겠는데 오늘.
5마리인데 어려울까?
어렵지. 물 많을 때는.
어렵지.
오, 잡았는데?
뭐야?
오!
실이야?
뭔가를 잡았어.
실이야?
납자루.
아, 실이 잡지. 아, 실 잡아야 될 거 아니야.
얘도 승희 팬인가? 지가 알아서 들어가그래. 기분 나빠 방생.
<laughs> 슈!
됐어.
실이야.
오!
뭐야?
오! 이 뭔지 모르겠어.
자, 요거는 미러라는 고기입니다. 대상어종 아니죠? 보자!
뭐가 있을 것 같은데?
보자! 보자!
뭐 있어라.
됐어!
오! 아, 얘가 왜 나와?
아, 퉁가리가 왜 나와?
퉁가리가 나온다고?
아!
퉁가리라고 합니다. 쏘이면 굉장히 아프죠? 자, 퉁가리 뽑지 그랬어.
내가 뽑았나?
너가 뽑았잖아.
아, 맞다. 죄송합니다.
쉬리가 좋아하는 곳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보통 물살이 와서 바위에 부딪혀서 이렇게 하얗게 포말이 생기죠. 이런 지형에 가장 많습니다. 근데 오늘같이 물량이 많고 물살이 셀 때는 돌 밑에 있는 게 아니라 나와서 돌아다닙니다. 그래서 오늘 과연 잡을 수 있을까 걱정이 되는데. 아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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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!
실이 제발!
오, 아, 아니다. 또 밀어.
또 밀어.
이러 안 되는데.
야, 밀어.
응.
밀어버려 그냥. 야, 어딨어?
내가 밀어버렸어.
어, 여기 있네. 너 가. 자, 쉬리 잡으러 왔는데, 아, 물살이 너무 셉니다. 이렇게 장마철 물살 셀 때는 쉬리가 돌 속에 없습니다. 피라미처럼 나와 다닙니다. 그래서 불법을 하더라도 투망을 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투망 치시면 절대 안 돼요. 어떻게든 잡아보겠습니다. 자, 포인트 이동.
이동.
쉬리 잡으러 두 번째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포인트.
아, 우리가 저 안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?
죽어요.
너무 위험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안전한 곳, 이런 풀숲 사이 족대를 살살살살 잡아봐서 잡히는 고기만 키워보겠습니다. 이해하시죠?
네.
안 잡힌 거. 이해하시죠? 네. 여러분들은요? 아!
예. <laughs>
때리시는 거 아니야? 아, 어쩔 수 없습니다. 최고 중요한 게 안전이기 때문에 잡을 수가 없습니다, 진짜. 자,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서 안전하게 풀숲 싹 뒤져서 몇 마리만 잡아서 연못으로 키워보겠습니다. 가자!
들고 가야.
아, 진짜 맛있다. 됐어, 됐어. 아, 얘 왜 이래. 족대 안으로 지가 들어갔어.
왜 네가 들어와? 너 연못에서 커.
아, 나 진짜.
야, 뭐하는?
승희를 잡았어, 승희를.
너 연못에서 커. 그럴 거면. 오!
오!
뭐야?
종개.
미꾸리. 아, 종개.
종개 좋지?
종개 한 마리 담어.
근데 승희가 밟아서 빵꾸난 거 아니야?
어디 봐봐. 얘 숨 쉬나 봐봐, 고기.
어딨어?
생생이.
다 죽었는데? 압사당할 것 같은데.
담아.
지금 계곡을 가도 하천을 가도 물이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못 잡아요, 못 잡아 고기를. <laughs> 제가 한번 보여드려. 물. 급류입니다, 급류.
죽어, 이거 진짜.
그래서 결론은 농수로로 왔습니다. 농수로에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최대한 빨리 뛰어.
여기는 노래방이 깊어.
머리도 한번 넘겨주면서 뛰어. 예쁜 척.
지금 되게 안 이뻐, 지금.
이렇게 1분장 맞아.
지금 되게 안 이뻐.
오!
뭐야?
왕코 왕코.
<laughs> 왕갈겨니.
왕견이다, 왕견이.
100번 뛰어서 한 마리 나오네. <laughs>
이야. 여러분들 지금 뱀, 물뱀 나옵니다, 물뱀. 오, 나온다.
이거 물배.
우와. 갔어.
얘 어디 갔어?
저기, 아까 저기. 이건 몇 마리를 더 주시나?
잡았다. 이야, 대물을 잡았습니다.
장어다.
얘 어디다 살려줘야지?
옆에 풀수.
뱀이야, 뭐.
자, 잘 살아.
더 빨리, 더 빨리.
5초 안에 왔다.
자,
아.
오!
우와!
오, 여기 있잖아.
이야.
이게 승희가 오니까 진짜로 갈 길이 없나 보다.
붕어 아니야, 붕어?
와, 아까 보였던 납자루는 잽이도 안 되죠? 납자루 두 마리. 야, 납자루 내가 태어나서 이렇게 반가운 적은 처음이야. 한 마리,
오, 있다, 있다, 있다.
있어?
두 마리 같아, 두 마리.
와, 와.
두 마리? 와우. 오케이. 뭐 뭡니까? 뭐 이렇게 커?
사이즈 크지?
어.
갈겨니.
자, 한 마리, 한 마리, 퇴근, 퇴근, 퇴근!
한 마리!
퇴근!
퇴근이야?
족대가 안 가져서 퇴근.
아, 맞아. 그거 인정, 인정.
아, 족대가 망가졌어.
어쩔 수 없어. 이거 승희가 밟았지, 아까.
내가 그냥 포기해버렸어.
아까 밟았잖아.
아, 더 잡고 싶은데. 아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가자.
최선을 다했다.
자, 진짜 어렵게 잡은 고기. 아, 연못에 키워보겠습니다. 자, 앞으로 잡아둔 고기들은 이렇게 이름표를 쓸 겁니다. 근데 오늘 실이 실패했죠. 그래서 달지 않겠습니다. 자, 어떻게든 장마철 끝나면 실이 잡아서 키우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3편에는 다시 물고기 뽑아서 진행하겠습니다. 3편 때 뵙겠습니다.